잘 피한 걸로.
그쵸. 칭찬을 한 쪽으로 가야겠네요.
그렇죠.
네.
저게 정상입니다.
자, W 한 번 더.
저렇게 맞아야 돼요.
죽었다.
오!
잡았어요.
오, 근데
오.
와!
좋아요?
아, 하지만 최대한
하지만 흡혈 Q
Q, 평!
이거 Q?
평
아이고.
야, 박주훈의 아트록스.
용싸움 하면 안 되나요?
이건 용이, 오.
그다음 나이스.
자, 미스포차 궁. 자, 임페일.
네, 미스 죽었고요.
나이스.
이거 죽었죠, 자이라. 자이라 죽었죠, 자이라 죽었죠.
브라운궁 좋아요.
네, 자이라는 죽었고요.
플래시 없죠.
미스포춘 패시브 때리면, 예, 패시브 잡았는데요?
이러면 미포도 죽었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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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죠.
그렇죠.
죽었는데요, 이거? 아,
죽었죠.
이게 관전 포인트인데 결국 상황이 나왔어요.
역시.
사고가 안 나는 거가 저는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애니비아 붙여가지고, 하지만 이거 자르반 오고 있거든요?
자,
그럼
자, 말도
안지원 선수.
지금, 아, 근데
안 되는 슬로우.
<laughs> 말도 안 되는 슬로우 뭔가요?
1레벨에 35% 슬로우.
이크?
이쿠!
죽었죠, 이거.
분열!
네.
아이고.
자, 이거 자르반드 플래시?
저건
오, 안지원 선수?
그냥 리신이 개사기예요. 그냥 저거.
근데 진짜 센데요, 리신? 지금 월식 나온 리신이라.
말이 안 된다니까요, 저거.
더블 킬? 지금 추격합니다.
아, 애니비아 추격.
트리플 킬까지 가나요?
자, 아트록스도 왔어요.
아트록스 일단 붙었네요?
아트록스 왔고.
플래시 빠지고 벨.
언제 붙었어요? 예. 혹시 한 번 더 가나요? 아,
아, 이거 이전.
더 뚫리면 안 돼요, 이제.
자, 더 사고가 나지 않으면 됩니다. 한맘스터치는.
이거는 배치 가는데?
새 벽!
아, 빗나갔어요. 자, 스턴은.
일자벽?
벽!
플래시 받았죠, 플래시 받았죠.
빠졌고, 네, W 주나요?
플래시 빠졌고 이러면 다이브예요, 이제.
와, 하지만
아,
똑같이 bottom에서 이득
이번엔 bottom을 노리죠.
여기는 바텀이었어요?
봐주면은 대각선.
자, 미스포춘이 플이 있어도 살 수가 없어요, 이거는.
이번에 붙었는데 자이라까지 욕심 부리나요?
아, 욕심은 안 되죠. 네. 자르반 라이엇이 안 찍어줘요. 이게 기본적으로 자동 관전에 이제 어느 정도 의존하고 있기 때문에. 자, 이거 임페일?
자, bottom
네.
너무 좋죠.
2차 공격. 버거킹 하고 자르반 죽었고요.
완벽하죠. 이거 자르반은 죽었지만 둘 다 딸 수도 있어요.
나이스. 마무리해야 되고 자이라도 마무리 쳐야 되고, 네, 이제 리신 올 거거든요.
잡았죠. 배리어까지 뜨면서 깔끔하게.
이러면은
네.
리신 올 건데 욕심 부리나요?
아, 그라가스 울어요.
근데 애쉬 궁 있어가지고 리신 와도 한 턴 딴다는 마인드를 보여줄 수
엉이!
아,
이야,
대형 사고 났습니다. 대형 사고 났습니다.
너 저거 배치.
차이 나나요? 골드 차이가?
무조건이죠. 정글 1800골드.
골드 차이, 골드랑 top 차이. 뭐야? 4000 차이네?
시궁?
아, 오, 리신 나이스!
오, 까먹기.
이거 안지원 선수? 위험하죠?
Q!
궁은 잘 찼지만 이거 살 수가 없어요. 무조건 죽었죠. 이거 애니비아도 위험합니다.
자, 못 나가요.
이렇게 사람이에요.
5명 다 집결.
그라가스 옵니까?
상윤이의눈물 전부 집결.
그라가스 이풀공?
자, 그라가스.
애니비아 프리키네요.
이건 그냥
그냥 이건
애니비아 프리키네요.
무죽이죠, 무죽이죠.
그냥 궁 던져.
네, 무죽이죠.
궁 던져. 그렇지.
그러면 top 2차에 bottom 1차.
자, 이제 누가 먹을 거야?
이거 한 번 더.
결정을 해야죠.
네, 근데 한맘스터치 입장에서 기분 나쁘진 않아요, 사실.
애쉬가 먹네요.
이거 2명 죽었지만 저 2명만큼 타워를 날렸거든요.
미드와 top 2차. 네.
네. 안 먹을 이유가 없어요. 이거 바로바로 내려와야 되는데 이거
상윤이의 눈물이 너무 큰 손해 봅니다, 진짜 이거.
이거 아트록스 지금 텔 타야죠.
내려와도 안 돼요. 아, 이거 킬도 애매하고 좀 많이 늦는데 이거 메리 못 밀어줘야 돼가지고.
자, 아트록스를 탔어요. 아트록스를 탔어요, 지금. 그라가스가 먼저 왔고, 애쉬궁?
그라가스 탔고 아트록스 오죠.
일단 애니비아가 맞았어요.
지금 걸어야죠.
애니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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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니비아.
걸어야죠.
애니비아?
들어가야지.
애니비아 버스트? 일단 애니비아 버스트?
애니비아 털었어요, 일단. 애니비아 털었어요. 자, 일단 아타카나 먹었고.
한타 봐야 돼, 한타 봐야 돼, 한타 봐야 돼, 한타 봐야 돼.
먹었고.
이거 이길라 한타 봐야 돼. 자르반 너무 멀어요, 근데? 자르반이 너무 멀어요.
이거 타겟이 갈렸어요.
자, 근데 아트록스는 지금 아파요. 지금 피가 없습니다.
위포 궁은 좀 맛없게 들어갔고.
네, 미포궁 맞았고.
근데 자르반 뒤잡았거든요? 이건 지금 자르반이 뒤잡았거든요.
자, 잘 오나요?
EQ 걸렸고?
이거 상윤이의 눈물 구도 좋습니다. 이거 자르반
그래도
EQ 버거쿵!
버거킹.
EQ
버거킹?
버거킹 한번 제대로 들어가면?
버거쿵!
일단 미포 갇혀 있고요.
자, 일단 애니비안 죽었죠?
애니비 R 없으니까 죽었고요. 근데 생각보다 좀 맛이 없었어요.
아니, 추노가 되는 조합이에요. 자르반 EQ 들어간 다음에 네.
아, 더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안 돼, 안 돼.
아타칸 아타칸에 매달려.
내려오라니까 왜?
내려와야 돼. 빨리 내려와야 돼.
애쉬 궁 갔어.
늦었어, 늦었어, 늦었어. 얘네 그냥.
이거 매. 일단 가볍게. 저 W 빼놨어.
야, 리신 노궁.
W 빼놨어.
또 찍혔어.
확인 확인.
리신 노궁. 리신 맞아.
애쉬 궁, 괜찮아, 괜찮아,
시야 봐줘. 시야 봐줘. 시야 봐줘.
조금만 더 천천히, 조금만 더 천천히.
일단 아타칸 마무리하자.
이렇게 천천히 해줄 수가 없어 우리가.
알 상태긴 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 확인. 봐줌, 봐줌, 봐줌. 괜찮아, 괜찮아.
이거라도 따자.
노플이야.
나 뒤로 돌아가. 나 뒤로 돌아가.
갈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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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렸어. 위에 살짝
여기까지 맞아, 여기까지 맞아. 우리 상대.
빼도 돼, 빼도 돼, 빼도 돼.
나 뒤로 돌아가.
여기 자르반 온다. 여기 미포궁 조심하고 형이 그냥 본드 봐줘. 미포 노궁. 애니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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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니비아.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현승이, 현승이, 현승이 조심.
뒤로 천천히 빼면서 빼면서.
미포 노궁, 미포 노궁. 그대로 라인 조금만 살려봐.
자르반
여기까지.
안 되면 이거 나머지 미드로 꺾어, 미드로 꺾어, 미드로 꺾어.
골드 차이가 얼마 안 나는데 눈에 보이는 게 다가 아니에요. 저거 싸우면 안 돼요 지금.
애쉬궁 빗나가고 자 음파
자르반 EQ 빠져가지고.
빼다가 궁을 일단 한번 EQ 견제하고.
근데
자 애니비아 궁을 좋고 자 아트록스가 뒤로 잡아요.
안전.
아트록스가 다 죽었죠.
저 아트록스 대놓고 걸어 들어오는데 막을 사람이 없죠.
그니까요. 아무도 블로킹을 못 해줘요. 멜 죽었죠. 브라운 플래시 써보는데 아트록스 신났어요 갑자기.
애쉬가 궁을 쓰고 집을 애쉬가 궁을 쓰고 집을 갔군요.
아니, 애쉬가 왜 저기서 오죠?
아 저기다 궁 날리게 전 애쉬 본대 있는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요.
궁을 쓰고 집을 갔어.
와드 뜯기고.
이거는 용도 주고 그냥 그대로 바로까지 갈 거거든요.
날리고.
네, 이거 시야를
매달리고.
자, 승부처.
네, 아예 지금
자 먹으면서 자, 먹으면서
승부처라 확인.
자 아트록스 자 일단은 미스포춘이 맞긴 했어요.
들어가야 되거든요.
미포를 맞췄고.
일단 자르반 돌아갔어요.
자 뒤를 물죠. 자르반.
자르반이 돌아갔어. 미스포춘 자르반님 물고.
자 자르반이 물었지만 그냥 미스포춘 궁 던지고 일단 아트록스 전사했어요. 아트록스.
앞라인 살았어. 앞라인 살았어요. 천천히 이거 그라가스 그 토스 되나요?
괜찮아요, 그도.
그라가스 궁 없습니다.
일단 용 일단
아,
아 이렇게 되면은
아 근데
왜 그냥 내주죠?
뺏었어요 그래도. 자르반. 야.
근데 이러 다 살려요.
아 근데 그라가스 그냥 죽어도 됩니다. 네.
미포 쪽으로 여기까지 내려와야 돼. 여기까지 안전하게.
지금.
같은데?
이제 봐야 돼.
내가 먹었어.
아 미포 풀 있으면 아예 안으로 들어가. 용 안으로 들어가.
이거 오는 거 그냥 살짝 봐도 돼. 궁 날려놨거든요.
야,
괜찮아, 괜찮아.
싸움봐, 싸움봐.
나 봐주고.
나 거리 좀 줘. W.
미포 노궁, 미포 노플.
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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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게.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이거 인원수 좋아. 인원수 좋아. 인원수 좋아.
그 뭐냐 애쉬 방어만
안에 용, 안에 용. 볼 수 있나? 나이스.
이거 싸움 좋아, 싸움 좋아. 싸움 좋아. 얘네 아마 싸움 포기하고 뺄라 그럴 듯.
용 막았잖아.
죽지만 마.
이겼어, 이겼어.
바로
바론 가도 되지 않을까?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지금.
아트록스 내절 한번 할 때 됐거든요.
그쵸. 저 선수 그래도 그런 거 하는 사람인데. 네.
네, poking으로 피 많이 갈아놓긴 했어요. 이거 R 한 번만 걸면 되긴 하거든요.
자 일단 애니비아 끊겼죠.
R 한 번만 걸면 돼요.
자 아트록스 터졌어요. 이거 아트록스 터졌어요.
내절?
터졌어요. 내절이죠 이거. 미스포춘 아, 네, 메리 죽었어요.
자이라 공 그냥 스톤 컷.
자, 그라가스가 좋은 모습을 보이지만 살아날 수가 없고
이제 애니비아 잡을 딜이 다 빠졌죠.
아무도 못 잡아요. 아, 게임 끝났네요.
게임 끝났네요.
감사했네요.
안지원 선수의 리신 보여주면서
주트록스한테 스킬이 빠지니 애니비아를 잡을 딜이 없다.
top이 캐리를 해버렸네요.
야, 저는 솔직히 말해서 박주훈 선수의 아트록스를 그렇게까지 고평가하지 않았는데 캐리 해버렸습니다. 야,
바로 그 라인이 해버렸네요. Nice GG.
제제이.